또 새예수교회에 나가는 길이냐?
네, 어머니.
그러지 말고 철산에 가보자꾸나. 가서 은혜를 받으면 새예수교회에 가는 것보다 큰 기쁨을 느낄 수 있을 게다.
어머니, 전
어째서 어미 말을 듣지 않는 게냐? 내게 사탄이 조화를 부린 게야? 그러니 어미 말을 통 듣질 않지.
은혜가 있으면 마음에 감동이 되게 기도를 해주시면 되는데 왜 안 간다고 저리 화만 내실까?
별거 없다. 이제는 기성교회식으로 믿을 수밖에.
그건 아니야. 그건 올바른 믿음이 아니야. 이용도 목사의 불의 역사나 황국주 누이의 감동적인 역사를 되새기면서 더욱 열심히 임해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머, 벌써 새벽 1시가 다 되어가네. 이만 일어나야겠어요.
얘기를 나누다 보니 시간 가는 줄도 몰랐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이만 헤어집시다.
그럼 조심해서들 들어가세요.
순애 씨도 잘 들어가요.
내일 봐요.
다행이다. 아버지께선 주무시나 봐. 늦게 온 줄 아셨으면 크게 꾸중을 들었을 거야.
순애야,
새벽 1시가 넘었는데 이 밤중에 누가 나를 부르는 거지?
순애야,
이상하다. 혹시 주님이 나를 부르시는 걸까?
순애 있느냐?
조금 전 집까지 데려다준 친구가 다시 돌아왔나? 그 친구가 부르는 소린가? 나가서 확인해봐야겠어. 예, 네가 날 불렀니?
아니, 안 불렀는데? 왜 그래, 순애야? 무슨 일 있니? 빨리 들어가.
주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어머니가 그렇게 애타는 마음으로 원하시는데 그 말을 듣지 않고 있으니 주님이 철산에 빨리 가야 된다는 뜻으로 나를 부르신 것이구나. 내일은 어머니 말씀에 순종해서 철산에 가야겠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묵상 기도를 올렸으니 이제 자야지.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서만 산다.
이것은 계시야. 인류의 죄를 구속하기 위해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흘린 피로써만 산다는 말씀이셨어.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 철산에 가면 알 수 있을까? 그래, 내일 꼭 철산에 가자.
그래도 친구들에겐 알려야겠지? 하지만 내일 철산에 간다는 이야기를 하면 친구들은...
그래서 가겠다고?
넌 새로운 것이 있다고 하면 또 갈 거야?
그래, 분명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가지 말라고 반대할 거야. 친구들에겐 알리지 않는 게 좋겠어. 철산에 다녀와서 말해도 늦지 않으니까.
평안북도 철산에는 김성도 부인이 이끄는 신령한 모임이 있었습니다. 김 씨는 18살 때 철산 고을에서 벼슬을 하던 45살 정항준 씨와 혼인을 하였습니다.
어린 부인을 얻었으니 잘 살라고.
어우, 축하해요.
근데 정씨는 세 번째 결혼 아닌감?
그렇지. 저기 저 두 번째 부인이 눈 시퍼렇게 뜨고 보지 않는가?
근데 어째 또 장가를 든대?
아, 첫째 부인이 아들을 못 낳았잖아. 첫째 부인은 딸 하나를 낳았고 둘째 부인은 두 아들을 낳았는데 친척들이 다시 정식 결혼을 해서 대를 이어야 한다면서 하도 성화니까 어쩔 수 없이 또 혼인을 하는 게지.
아이구야, 있는 집은 다르구먼. 김씨만 불쌍하지 뭐. 저 둘째 부인이 가만히 있겠냐고.
아, 뭐라고 섰어? 가서 얼른 빨아오지 않고.
아, 네, 성님.
그거 말고도 할 일 많으니까 후딱 다녀오라고.
네.
아이고, 저 많은 빨래를 혼자 어찌 다 하누?
괜찮아요. 벌써 반이나 했는거려.
김성도 씨는 둘째 부인으로부터 모진 구박을 받으면서도 대를 이을 아들 낳기만을 고대했습니다.
어서 정씨 가문의 대를 이을 아들을 낳아야 할 텐데.
첫 아이로 아들을 낳았으니 얼마나 좋아.
정말 잘 됐지. 이제 구박이 좀 덜하지 않겠어?
그럼, 그럼.
나도 아들을 둘이나 낳아줬다고.
그게 뭐예요?
서걱이에요, 부인.
아직 이도 나지 않은 아기인데 쇠고기를 먹여도 될까요?
튼튼히 잘 키우려면 고기를 먹여야지.
아기 안색이 창백해요.
아가, 아가!
그날 김 씨의 아기는 쇠고기를 잘못 먹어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여보, 아기가...
뭐? 아기가? 밖에 누구 없느냐?
조금 더 힘을 주세요. 조금 더.
<laughs> 드디어 나왔나 보구나.
들어가 보세요. 어여쁜 따님이십니다.
아, 딸?
아들이 밤에 죽고 곧이어 새벽에 김성도 부인은 딸을 낳았습니다. 그 딸이 바로 정석온 씨입니다. 김 씨는 이후에도 딸 쌍둥이를 낳아 냉대와 서름 속에 지내다 마침내 아들 정석천 씨를 낳았습니다.
석천이가 우는데 볼 생각도 않고 뭐 하는 게야? 이봐, 왜 그래? 어디 아픈 게야? 허허, 정신이 어떻게 된 게로구만.